안녕하세요. 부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싶은 부엘입니다. 오늘은 당첨자 발표를 한 현장들의 점수하고 분위기 이런 거나 좀 이런 거를 좀 파악하기 위해서 한번 오늘은 이쪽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 보려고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총 일곱 개 단지에 신규 당첨자 발표가 있다고 합니다. 자, 보면은 대전, 평택, 또 평택, 오산, 서울, 그다음에 홍성, 예산, 내포신도시 이렇게 총 여섯 군데 있고, 오피스텔, 도시형, 민간임대 이쪽에서 네, 용산에 이쪽에 있었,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아파트 어, 해당 지역 점수하고 이런 거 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뭐 당첨자 접수를 이렇게 보면은 예, 들어가서 해당 그거를 보지만 저희가 확인할 건 해당 경쟁률하고 그 점수기 때문에 네, 여기서 이렇게 확인을 하면 되죠. 이제 삼 페이지를 가면 우선 당첨자 발표일 삼월 삼일 날 이렇게 있는 자, 서울 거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 네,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보셨다시피 경쟁률 뭐 여기도 어마어마했죠. 보시겠지만 그렇게 면적이 다 큰 것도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네, 팔사도 없었고 제일 큰 게 오구, 그리고 사구하고 오육 위주로 이렇게 공급이 됐지만 뭐 사백 대, 거의 사백 대 일, 네, 이백삼십팔 대 일, 육십오 대 일. 그리고 참 그렇죠. 뭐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최저 저, 점수를 보시면 육십구 점이에요. 육십구 점. 그리고 오십육 타입 같은 경우에도 육십구 점, 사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오십구 점. 자, 여러분들이 잘 몰라서 그러시는 분도 있겠지만 네, 한번 얘기를 드리면 육십구 점 같은 경우가 사 인 가족 기준으로 예, 만들 수 있는, 청약에서 만들 수 있는 최대 점수예요. 즉 무주택 기간 십오 년 이상, 십오 년 이상, 그리고 청약통장도 마찬가지로 십오 년 이상 그렇게 가지고 있으면서 부양가족이 세 명, 그러면은 본인을 제외하고 네, 배우자, 자녀 이렇게 둘, 그러면은 총 사 인 가족이죠. 그럼 본인을 빼고 부양가족이 세 명, 그렇게 해서 만든 최고 점수가 육십구 점이에요. 그런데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육십구 점끼리 지금 대부분 경쟁을 하는 겁니다. 서울에서는. 그러니까 일반 점수가 어느 정도 높은 게 아니면 그냥 기대를 안 하시는 게 좋고, 자, 그리고 최고점 같은 경우에 네, 칠십팔 점이 나왔어요. 네, 칠십팔 점이 어느 정도냐면 네, 우선 오 인 가정, 네, 저희가 이제 자녀가 셋이거든요. 이렇게 오 인 가정이 됐을 때 최고점이 네, 칠십사 점이에요. 오 인 가정도 넘볼 수가 없죠. 자, 육 인 가정이 돼야, 네, 육 인 가정이 돼야 최고가 칠십구 점까지 돼요. 네, 사람이 육 인 가정까지 됐을 때 그 중에서 이제 통장이 한 일 년 모자라다거나 이제 그런 정도 그게 되든가, 아니면 나머지 통장하고 무주택이 둘 다 한 일, 이 년이 모자르지만 음, 부양가족이 이제 최대치든가 이제 뭐 그런 식으로 점수가 약간 편차가 있겠죠. 네, 실질적으로 칠십사 점 이상이면 네, 일반적인 그냥 가정 사이즈에서는 거의 나오기 힘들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저희 가정이 지금 애가 셋인데 만약에 부모님까지 저희가 봉양을 한다 그러면은 이제 총 부양가족이 다섯 명까지 되는 거죠. 어, 그러면은 모를까. 근데 솔직히 요새 배우자분들이 얼만큼 부모님들을 모시고 살려 그러고, 그리고 또 부모님들도 그렇게 썩 같이 사는 거를 원하시진 않잖아요. 어쨌든 서울이 지금 현재 상황은 이렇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어중간한 점수를 가지고 있는 상황이라면 네, 그냥 과감하게 어, 뒤돌아서 다른 방법을 선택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말 그대로 여기서 칠천구백십팔 명, 예, 지원한 게 칠천구백삼십팔 명이니까 이십 명 빼면 칠천구백십팔 명은 네, 이만큼의 사고 싶은 니즈가 있는 수요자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뭐 지금 폭락이다 어쩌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실질적으로 이렇게 아직도 집을 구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 생각하시면서 내가 여기 안 됐을 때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그 부분 한번 잘 고민을 해보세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똑같이 삼월 삼일 그러면은 경기에 있는 오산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뭐 쭉 보면은 네, 눈에 띄죠? 이십오 대 일. 말 그대로 팔십사 타입, 뭐 여기 자체가 이제 지주택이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십구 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기타에서 오십육 점, 가점에서 오십육 점, 네, 당해 기준으로 사십칠 점, 그리고 최고가 오십이 점이죠. 그러니까 솔직히 여기가 그렇게, 어, 경쟁률이 센 데도 아니었는데, 아니었음에도 불구하고 한 이십오 대 일이면 그냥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지만 뭐 너무 심하다 그런 정도는 아니니까, 어, 보셨다시피 뭐 삼백 대 일, 사백 대 일도 나오는데 그런 점수가 아니고서야 한 사십 점대 이상이면은, 음, 할 수 있다는 건데, 보시면 팔십사 비 타입은 뚝 떨어지죠. 네, 점수가 이십구 점까지 떨어졌어요. 네, 육십사 타입이면 뭐 삼십이 점, 네, 육십사 비 타입이면 십삼 점, 기타 지역이 이제 오십일 점. 그러니까 이런 분들이 이제 지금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되는 거죠. 굳이 오십 점대에서 여기를 넣었어야 되나? 이제 그게 아니면, 아, 오십 점대라도 나는 여기를 가고 싶어, 이렇게. 거기에서는 이제 선택의 기로에 있으신 거죠. 그런 거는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서 여기 지금 오산의 흐름이 이렇다. 그래도 당해에서 한 사십 점대는 돼야 예, 팔사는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고 자기 점수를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말 그대로 서울에 계신, 서울 당해이신 분들은 당연히 기타 지역으로 들어가니까 그거는 이제 생각하시고, 서울에서 서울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예, 점수를 많이 쌓으셔야 돼요.
어, 지금 한 삼십 점대다 그러면은 뭐 한 그냥 십 년 더 존버하신다고 <laughs> 생각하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역시 삼월 삼일 날 나온 평택 화양 휴먼빌 퍼스트시티예요. 자, 경쟁률을 보면은, 음, 뭐 당연히 예상했다시피 네, 팔사 타입만 제외하고 네, 전 타입 미달이에요. 당연히 가점 뭐, 어, 넣을 것도 없이 그냥 넣었으면 다 되는, 예, 그런 상황이죠. 즉 입지에 따라서 자리에 따라서 이런 그 선호도 자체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런 거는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대전에 있는 해링턴을 한번 볼게요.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하니까 팔사 테라스 타입, 예, 테라스 타입만, 예, 칠십일 점. 그렇죠. 그러니까 사 인 가족으로는, 예, 육십구 점으로는, 예, 정말 좋은 거다 이런 거는, 네, 비벼보기도 힘든, 네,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 예, 팔사 에이 타입 삼십오 점 삼칠 대 일인데, 예, 오십육 점, 그리고 칠십사 비 타입 사십일 점, 뭐 삼십에서 사십 점, 그리고 칠십사 에이 타입이 오십 점, 팔십사 에이 타입이 오십육 점. 그래서, 어, 고점은 제외하더라도 어쨌든 이 점수 이상이면 다 됐다는 얘기니까, 예, 그거 확인하시면 되고, 어, 역시 대전도 아직까지는, 어, 어느 정도 뜨거운 편에 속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평택, 어, 휴먼빌, 화양의 휴먼빌을 봤으면 이제 지제역, 어, 푸르지오 엘리아츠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보이시겠지만, 음, 솔직히, 어, 그때도 얘기 드렸지만 여기가 왜 지제역을 <laughs> 붙였는지 모르겠어요. 실제로 지제역보다는, 어, 평택역이 더 가까우니까, 어, 그건 둘째 치고, 네, 팔십사 에이 타입 사 점 영육 대 일, 뭐 그렇게 나쁘지 않은 점수죠. 그렇지만 네, 당해에서 이제 마감이 됐어요. 이십삼 점. 뭐 그냥 무난한 점수라고 보고, 팔십사 비 타입은 네, 당해에서, 어, 약간 미달이 났죠. 그리고 기타에서, 네, 경쟁을 하고, 기타에서 네, 최고점 육십팔 점도 이제 집어넣는, 그러니까 기타 지역에서도 아직도 가점이 높고 그런 통장을 가지신 분들이 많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리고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십오 점. 그러니까 이미 좋은 데들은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가 됐고, 어, 분양가도 어느 정도 올라갔고, 그런 면에서 본다면, 어, 아무래도 지금은 좀 옥석을 가려야 되는 시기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충남 내포신도시 보고 이거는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내포신도시, 예, 모아미래도 메가시티 전타입 미달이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신도시가 이렇게 생길 때, 예, 초반에 정말 좋은 입지 시범단지들, 그런 데를 제외하고 일정 기간 동안은 계속 이렇게 미달이 되는 경우가 좀 많이 있죠. 아무래도 공급이 계속 쌓이니까. 그렇다고 뭐 세종이나 동탄, 고덕 뭐 이런 데처럼 어 전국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경우라면 조금 드물기는 해도 어 그렇다 손 치더라도 자기가 사는 지역에서 이렇게 멀리까지 가가지고 어 이렇게 청약을, 타 지역 걸 청약을 넣기가 이렇게 좀 쉽지가 않아요. 이게 뭐 투자 용도로, 투자 목적으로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야 그런 건 아무 관계가 없지만 어, 대부분이 청약 같은 경우에는 실거주자분들이 청약을 하시는 경우가 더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음, 당첨 가점하고 경쟁률을 좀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예, 지역에 따라서 이제 확연하게 좀 갈려지는 게 좀 있습니다. 어, 아직 뭐 발표는 안 났지만 현재 지금 받은 이런 데를 보면, 자, 신영지역 에스테이트 개봉역 같은 경우에 한번 볼까요? 네, 아직도 뭐 점수는 안 나왔지만 뭐 다 일 순위 당해에서 다 끝났어요. 서울 같은 경우 삼십칠 대 일, 삼십이 대 일, 십칠 대 일. 자, 그리고 어, 했던 힐스테이트 구리역, 자, 경쟁률 보면 팔십사 같은 경우에 사십사 대 일, 평균 한 십, 십일에서 한 십이 대 일 정도 되겠네요. 의정부역 월드 메리디안 스마트시티, 당해에서 약간 미달이 있지만 네, 육십삼하고 육십오 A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아직은 더 받고, 육십오 B타입 같은 경우에는 네, 좀 많이 집어넣어서 결국에는 일 순위에서 마감이 돼. 그래서 결국에는 지역마다 이렇게 편차가 좀 있고 어, 자리마다 상품마다 이제 옥석을 좀 가려야 되는 그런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제 대선이 지금 한 육 일 남았죠. 네, 내일하고 모레 이제 사전투표하고 구 일날 이렇게 본 선거를 합니다. 그 선거로 인해서 어떻게 바뀔지, 정책이 어떻게 바뀔지, 이 다음에 어떻게 될지는 지금 누구도 예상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어, 대략적인 정책은 이렇게 되겠다라고는 하지만 현실적으로 어, 그게 반영이 되기까지는 조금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직까지 말 그대로 무주택에 계시는 분들이라면 어, 한번 냉정하게 잘 계산을 해 보시고 어, 핵심을 한번 잘 보신 다음에 예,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하면 좋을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계속 전세로 산다는 게 이런 너울에서 어, 집주인이 아무런 그거 없이 그냥 계속 그 금액에 전세로 살게 해준다면 아무 문제가 없지만, 등락하는 이런 금액에 따라서 이게 왔다 갔다 하게 된다면 예, 아무래도 그 임대 금액의 파고에 너무 많이 휩쓸리기 때문에 예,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자신의 안전장치, 안전벨트를 맨다고 생각하고 일 주택 하나는 냉정하게 한번 진지하게 얘기해 보시면서 고민을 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부엘이었습니다.